아, 이제 슬슬 미끄럽네. 근데 이거 보는 사람 있나?
보죠, 보죠, 보죠.
니 보나?
가끔 <laughs> 심심할 때 자기 전에.
아, 진짜? 아,
아,
에바.
그래도 조회수 많이 나오던데요. 100회.
아, 진짜?
100회 많이 나오던데.
나 거의 본 적 없다.
아, 진짜요?
어.
심심하면 자기 전에.
Nice!
Nice nice.
Nice, nice. 저분 잘하시네. 나이스! 1대0.
전판에 이겼어요?
2대1. 안 졌다. 드리블 쳐. 지금 이게 어때면 우리가 성향이 뒤에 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
아, 수비적이고. 그래서 저도 눈치 보고 앞에 나왔어요.
잘했다. 아니, 그러니까 이따가 나가줘야 되는데 계속 뒤에 3명 있으니까.
네.
근데 이기가 전방 압박이 별로 없거든.
네.
근데 3명이 뒤에 있으니까. 근데 여기 딱 넘어가면 압박이 겁나 센데 위에서 둘이서 해결해야 되니까 그게 겁나 힘들더라.
내 앞에 나가니까 못 이겼어요.
좋았다. 아까 아쉬웠다 니 근데 그 잡고 해야 됐었는데.
아, 마지막에. 아, 나온다 해가지고.
<laughs>
진짜 나오는 줄 알고.
이제 전방 압박한다. 이제 우리 밀리니까. 오오오오.
아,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용균 두 번째 판 이슈.
근데 저 팀이 훨씬 많이 뛰는 게.
아, 발롱도르요?
활동량이 저희가 훨씬 많더라.
나이 연령대가 좀 많이 어린데.
아, 나가야 돼. 오오오오.
와, 씨, 너무 심했다.
오, 풋살하네.
뭐 브라질 에디션? 뭐 그런 거라는데? 삼바 풋살인가?
아, 유튜브 아니에요? 황희찬인가? 님이 나왔던 거.
그 사람이랑 뭐 콜라보한 거래.
아.
나이스, 오히려 잘 됐다. 와, 나이스, 2대0. <laughs> 나이스. 용균 들어가고 2대0.
<laughs> 예, 또 누구, 누구, 누구?
<laughs> 아니, 열심히 해. 아니, 뒤에 4명이라니까, 지금 뒤에 4명 이게.
4일이요, 4일.
어? 더 나온다고? 2대0. 또 놓쳤어, 또 놓쳤어. 와. 형님 수비 잘한 거였어요.
예?
형님 수비 잘한 거였어요.
<laughs> 못 쫓아가던데 근데 애들이 빨라서 못 쫓아가겠던데.
<laughs>
도움이 안 되니까 차라리 동욱이 저 위에 박혀 있을까?
아유. <laughs> 아유.
<laughs>
지금 보니까 형님 수비 잘한 거였어요. <laughs> 아까 불안하다 했는데 보니까 좋았네, 형님.
저 불안했나요?
조금 깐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있다. 나올 수 있는데 안 나오.
아, 체력 이슈.
뭔지 알지?
<laughs> 체력 이슈.
아, 니도 뭔지 알걸?
네.
하다 보면 알거든. 아, 이 템포에 나갔어야 됐는데 하는데.
빈 공간이 보이는데 이게 다리가 안 움직여요.
오, 나이스.
조심 조심.
열정 좋았다. <laughs>
조심 조심.
너무
이제 날이 좋아지면 더 자주 나가겠네. 아, 체력이 안 돼가지고 이제.
안 다치면 된다.
아, 맞아.
우리 아마추어다 이거.
아, 그렇지.
나는 무조건 그거 생각만 하고 차거든.
안 다치자.
안 다치고 다음 주에 또 찾아 이 마인드.
그게 제일 중요하지. 우리 회사 한 명 다치니까 바로 잘랐어.
아, 진짜 잘라 빈다고?
<laughs> 수술하러 간다 이거 바로 집에 가라.
아, 진짜?
근데 회사가 너무 바빠가지고 그 사람이 빠지기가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뽑고 실업급여 주고
잔인하네. 아, 와. 아, 아니 일하다 다친 거? 아니면 그냥?
운동하다.
아, 그러면 할 말 없다. 와, 이분 잘하네. 코리아 아미.
일단
헤이!
아까 우리 편 용돈 좀
그분 쉬시던데요? 예, 그 체크분이 말한 거 맞죠? 줄무늬.
못 가릴 건 줄 알았는데 뭔가 체력이 없어.
굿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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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까비.
미끌 미끌 미끌.
형 미끄러요.
공이 바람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기분
0.5 조금? 뭐 넣으면 되지 뭐. 밥 넣는 거 있는데. 콜, 용균 콜 해야 돼. 아니, 우리 너무 안 도와준다. 아니야.
우리 열정 부족.
선이야, 선. 선이야, 선.
Good pass.
어?
좋다 좋아. 와우.
딱 이 정도 날씨 차기 좋다, 맞지?
네.
땀도 많이 안 나고.
네.
조금만 더 따뜻해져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주말부터 이제 15도까지 올라가던데요?
아, 진짜? 근데 최근에 좀 더웠잖아.
아, 저번 주에. 예, 예.
아, 그러니까 좀 또 약간 여름 느낌 나더라고.
봄, 여름.
아. 근데 난 예전에는 겨울이 나았거든.
예.
아, 여름이 나았어, 나는.
예.
근데 이제는 겨울이 낫더라. 와, 이 여름이 너무 덥던데.
근데 2월달에 너무 춥던데요? <laughs>
아, 좀 그렇게 나더라.
아니, 작년? 작년? 재작년이라 해야 되나? 그때는 그렇게 안 추웠던 것 같은데.
재작년?
아니, 올해 2월달 너무 추웠어요.
진짜 개춥긴 개춥더라. 솔직히 여름에 에어컨 키면은 뭐,
시원하죠?
밖에만 안 나가면 되니까. 여름은 나는 그게 좋더라. 약간 옷이 가벼운 거.
아, 티 하나 딱 입고 나가면 되고.
여행 가도 그냥 짐도 적고,
아, 네, 맞지. 겨울 되면 이제 니트, 뭐, 패디 해갖고.
그러니까
과연?
관리하기도 귀찮고.
반팔티는 그냥 쭉 빨면 되는데.
싹 다 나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목 늘어나면 버리고.
또 옷도 싸니까.
어, 맞다. 어, 맞다, 맞다. 난 반팔티 비싼 거 안 사거든.
네, 다.
왜냐면 목 늘어난다 이거.
자주 빨고 이렇게 하니까.
어.
패딩 이런 거 비싸지. Good, good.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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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어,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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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콜해줘, 콜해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네, 순간 슥슥 치는 게 빨라.
좋다.
우리 왜 이렇게 아무도 콜이 없어? 반대. 어. 우리 진짜 한 명 한 명 드리블 턴오버 너무 심한데? 어, 다 그냥 개개인이 하네. 거의 약간 플랫 풋볼 느낌? <laughs>
아, 에이스 3명 빠졌네.
어?
에이스 3명 빠졌어.
그러니까.
아.
일단 난 내 띠때 안 졌다. 너를 자위한다. <laughs>
일단 지금 2대0 아니에요?
어. 아니, 느낌이 골 넣을 느낌이 없는데?
경기? 헤딩?
톰 뺏긴다. 아, 이제 우리 도와준 게 없다. 그리고 원터치가 하나도 없다. <laughs> 주고 가야 돼.
보이건가?
어?
저희가 맞긴 했어요.
아, 터치, 축구 터치.
축구 재밌었어요?
어, 재밌더라. 진짜 재밌었다. 어, 나이스. 아, 키퍼 솔직히 잘해주고 있다.
키퍼 빨이다 솔직히.
축구 재밌었다. 막 그렇게 엄청 잘하는 팀이 아니어가지고.
아, 즐게임.
그 너무 못하진 않고, 근데 그래도 어, 재밌던데.
저희랑 딱 맞았어요?
신이 두 골 넣었다 이거.
그 제수.
<laughs> 운 좋았다.
제수. 제가 원래 공격수였다가 수비로 이제 내려온.
어. 아, 신이 원래 윙백 하다가 윙 갔거든.
네.
예, 윙 해갖고 두 골 넣었다. 신이 off the ball이 좀 좋다. 응, 응.
거기 원래 저랑 고등학교 때 공격수였거든요.
아, 진짜?
네. 하다가 하다가 윙백으로 빠졌어요.
약간 어. 아, 어, 자기 그러대. 자기 톱이었다면서. 근데 그 두 골도 엄청 많이 되지. 그러니까 이런 거 있다. 약간 인자기 같다고 해야 될까? 응, 그러니까 자기가 막 이렇게 한 게보다는 딱 위치 선정이 좋아가지고 딱 약간 재수라고 하긴 근데 그 결국에는 off the ball 움직였으니까 뭐.
재수.
어. 재밌더라. 애들 다 엄청 재밌어 하던데 한번 또 참여하면서.
아, 이제요? 또 차요?
또 뭐 하고 싶으면 하면 되지. 니도 근데 큰 축구도 잘할 것 같다.
저요?
어.
아, 저도 센터백밖에 안 찼어.
그러니까 왜냐면 근데 큰 축구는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그렇게 압박이 엄청 심하지 않으니까.
네. 아, 맞아요.
어. 템포가. 강근 형도 큰 축구가 훨씬 낫거든.
되게 아, 은영이 형 힘이 세다 아니에요?
어.
롱킥 잘 차는 것 같은데.
금방 센터백 가니까. 그마다 약간 템포가 좀 늦잖아.
네.
그러니까. <laughs> 5분! 5분! 근데 풋살은 확실히 이렇게 말이지 많이, 많이 뛰는 팀?
네. 네. 체력 좋은 사람이.
진짜. 나도 여러 번 그 풋살 해봐도 약간 그 안 뛰는 선출팀 있잖아.
네. 그럼 그냥 이기던데?
그런 팀, 그런 팀이 훨씬 더 수월하고 진짜 많이 뛰는 좀 하는 아마추어 있잖아. 진짜 개빡세다 진짜.
압박 많고 이러면.
계속 주동 살동 뛰는 팀이야. 어? 말해. 제끼지 말라고.
회장님 한번 해주세요. Good 패스!
<laughs> 어. 오. 아, 키퍼 근데 벽이네 안 쪼네. 또 드리블 안 돼.
용병이에요?
가입을 사러 오셨는데.
아, 왔어요?
어. 오늘 우리 못해가지고 가입 안 하시는 거 아이가? 와. <laughs> 약간 좀 우리 안 그래도 키퍼 없는데. 나이스 3대0.
지금 두 명 있는 거예요?
<laughs> 상경이 짜증내.
아자자 화이팅! <laughs>
욕해. 말해 말.
용빈이 형 무릎 다 나왔어요?
아니 안 나왔지. 지 기준 나왔을걸?
역시 천하무적.
<laughs> 드리블 또 제끼려고 한다. 제끼려고 해.
턴오버, 턴오버!
Good. 계속 말해.
예?
Nice. Good. 안 돼! 그 아니야! 드리블 아니야! 줘, 뒤에 줘. 왜 달라고 안 줘? 약간 지금 느낌이 어떠냐면 다들 쉬운데 안 준다. 다들 약간 그거네.
멋있는 거 하고, 일단 멋있는 거 하고.
스콜스네, 스콜스. 한번 드리블 치고 주고.
이거 아직 체력이 좋아서 그래요. 아직 체력이 남아있어가지고.
맞다, 맞다. 맞아, 맞아.
힘들면 바로 주는.
힘들면 나한테 공 오는 게 싫거든.
아, 맞아요.
<laughs>
바로 줘버리지.
진짜다. 나이스.
Nice, nice.
아니, 이게 뒤에 한 명 와줘야 돼, 이게. 여기.
Good 패스.
상경.
뒤 가요.
진짜 간다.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진짜. 어, 반대. 아야야야야, 제발.
좋다.
다시 나가자.
아우.
여기 없어요.
요새도 그거 하나 클라이밍 접었나?
아니요, 요새 클라이밍 안 해. 네.
왜?
몸이 아니 재밌는데 이제 그게 몸이 점점 무거워지니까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재미없나? 어. <laughs> 그것도 무게 그거 엄청 많이 그거 먹고 영양 많이 많잖아.
예, 예.
어.
4대1 4대1 4대1인데.
풀업이랑 비슷하잖아, 맞지?
예, 맞아요.
어.
다리도 힘써야 되고 약간 밸런스도 좋아야 되고, 예, 힘도 좋아야 되고 다리도 좋아야 되고 손, 예, 근데 여기 스킨 다 나가고 막 손톱 다 까지고 막 이래가지고 부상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코어. 응. 이 악력도 좋아야 되고.
초짜들이 하기.
아, 진짜?
아홉 바퀴.
이제
거기 있던데 대방동에.
아, 나이스.
대방동?
응, 있던데 거기 대방동에.
대방동?
어.
뭐 스포츠센터 뭐 이런 거 아니 그냥 장이 있어요.
아니. 그 주택가에 있다.
아, 저 합성동 엑스타.
닌 어디서 해? 어, 멀리 가네.
원래 도계동 살았었는데 그때 하고 이제 예, 안민 살고 이제 접었죠.
아, 어. 지금 안민 살잖아. 아,
안민 살고 저기 자은동인가? 진해 하나 있긴 근데 몇 번 안 갔어요.
어, 아,
이제 재미 좀 들여볼까 했는데 몇 번 하다 보니 아 이거 다치겠다 싶어가지고
어. 그럼 요새 뭐 다른 운동 안 하나? 헬스?
등산 헬스는 헬스하고 아파트 헬스장 쓰고 그다음에 등산 주말에.
아, 등산? 어. 혼자?
예, 가끔씩 친구랑 가고.
어. 나 한 번씩 혼자 가는데.
등산이요?
어.
어디 산 가요? 비음산?
그 집 뒤에 그 사파동 어디고?
비음산? 그 비음산이잖아요.
어, 거기.
예.
그 강아지 데리고 가거든.
아, 산책로 같이 이렇게 딱
어, 딱 그냥 약간 어, 맞다.
마지막 천국의 계단처럼 이렇게 딱
근데 생각보다 좀 빡시거든.
거기요?
비음산 거기 그냥 안 쉬고 가면은 거기가 계속 올라가니까 그냥 좀 빡시게 가면 한 시간?
아, 안 쉬고 좀 나이스. 그 계곡처럼 이렇게 계곡 따라 저 가다가 정자 들리고 이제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딱 올라가잖아요.
어. 어. 어, 거기서 거기서 계속 가잖아.
예.
어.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맞다. 쭉 계속 안, 거기서부터 좀 힘들다.
거기서부터 시작이죠, 진짜.
어.
맞아.
그래도 거의 한, 안 쉬고 하니까 한 시간, 한 시간 좀 넘으면 이제, 아니, 그러니까 왕복하면 한 1시간 40분 이렇게 갔다 오던데. 올라가는 데는 1시간?
안 쉬고 하니까. 끝, 끝, 끝.
넣었나?
못 넣었어.
아.